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울리잖아. 저는 혜빈이고요.
저는 혜성이에요.
자, 노란색이 잠만 멈춰. 내가 오늘은 랜덤으로 플레이할 건데 얘가 시읒, 시읒이고 얘가 히읗, 비읍 저, 저예요. 얘는 이 혜성이고요. 저는 혜빈이에요. 할게요. 준비 시작. 아, 오케이. 나이스. 나는 이노스케다.
이노, 이모스키, 이모스키, 이모스키.
이모스케. 이모 아니야. 파. 빨빨 빨간 맛. 아, 파란 맛이네. 궁금해. 허니 버터칩. 그대로 죽어라. 아! 나이스. 오! 으아!
치열한 결투.
너무 커, 이거, 여기서.
저는 혜빈이가 이긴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냥 소리 지르는 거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혜빈이니까요.
어, 나 죽겠는데.
으아! 아니, 아니야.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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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아! 하! 역시 난 천재야. 아! 으, 으, 겨우 이겼어. 아니, 이걸로 어떻게 이기냐고. 이 거북이로!
<laughs>
거북칩은 맛있어. 아! 아! 날아라, 슈퍼보드.
슈퍼거북 아니야? 치키치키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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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아! 쏠려 죽었어. 신호부인 겁니다. 잠깐만, 잠깐만. 난 제니치였다. 어이씨, 자동차도 아니고요. 헉! 히노카미 카구라!
원물.
아무!
아, 뭐였니, 채니까.
나이스. 아니, 뭐야!
이거 내가 만든 맵이야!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거는 누나 어때? 누나 이거 내가 만든 맵 어때?
아니!
<laughs> 누나 내, 아니야, 내가 이겼어.
아, 겨우 이거.
자, 저가 만든 맵이에요, 저거.
하, 됐다. 지금.
누나 어때?
지금 부모님이 자고 계셔서 조용히 해야 돼요.
누나 어때? 잘 만들었지, 나.
정말 잘했어. 너무 멋진 것 같아. 넌 정말 천재야. 오지 마. 시, 뭐, 나는 도우마다. 아, 너가 도우마고 나는 누구로 하지? 나는 한 도우마.
<laughs> 발깔려 사망.
와! 음, 이거 누구 뭐야?
아이!
어, 이거 시노부 아니야, 이게?
요리치야!
이거 리치야? 시노부 아니야? 찌르는데?
아니, 난 요리치 같은데. 중력이야, 나. 근데 이거 오히려 약한 거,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시르비. 아, 뭐야. 시노부 겁니다. 으악! 신에서.
요리치잖아.
랜타는 같이 가둬버려. 빨간 공격해버려.
야, 빨간빛 정면으로 맞추니까 겁나 아프네.
날려버려. 어야. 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둬버려. 아, 내가 갇혔다. 잘 가. 어? 잘 가, 요루의 유포.
생각해보니까 나 원거리잖아.
내 근거리로 할래.
아! 나 바보였어.
아니, 아니, 아니. 똥 싸는 소리 아니에요.
똥 싸는 소리.
어, 어.
똥 싸가지고 냄새 나가지고 죽었어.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좋아.
히노카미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는 개.
히노카미!
분노카미 카구라. 제이형 그리기.
야!
이게 나야. 어? 히노카미 카구라는 무슨?
헤헤.
잠깐만. 도끼 해머 제니츠인가?
아니.
오카이 제니츠. 이거, 이거 제니츠 아니야? 활의 신이 아니야 저거? 우리 나중에 귀칼로 할 거예요 이거.
아니야.
헬리콥터 헬리콥터. 오늘 영상은 오 분에서 마무리됩니다. 이번 판 말고 다음 판이 막판이에요. 이거 누구 이길할까?
막상 막한데. 이거 그, 역시 머리가 없지.
자, 아직도 혜성이가 잘 못 이겼어요. 아씨, 저 삼 뭐야? 이겼다. 그럼 여러분 안녕.
자.
아니 좀 뿅 해봐.
아?
성바. 막판만 할 거 갈게요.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건 혜빈이의 승리입니다. 안녕 뿅 해봐.
사실 내가 봐줬어!